Mini Tube민이튜브 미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요뜨 먹방을 해본, 해볼 건데요. 저는 짜잔! 후르트링을 먹어볼 거고요. 언니는 쿠키앤크림을 먹어볼 겁니다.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뜯는 곳.
뜯는 곳으로 뜯어줍니다.
엄마 이거.
Oh my god.
예?
오, 여기 마시멜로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 마시멜로?
네. 제, 제 거 말, 야!
어우! 아!
잠시만요. 미니가 똑바로 못하네요.
마시멜로?
네, 저는 마시멜로우도 있습니다.
마시멜로우가 있나?
여러분, 아니, 여긴 없습니다.
잠깐만 보자.
어, 어, 쏟습니다. 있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는 두 개 다 뜯었고요.
언니, 나도 마시멜로우 먹고 싶어.
이게, 이게, 알았어. 여러분들, 이게, 이게 마시멜로우랑 그거, 쿠앤크 링, 링이 있고요.
이,
이거는 후르츠 링이라고 해서 과일맛 링이 있네요. 요거는 요거트고요.
네.
요것도 요거트예요.
네. 우와, 부럽겠다.
갑자기 언니께 탐나나요?
음, 왜냐면, 마시멜로우.
너가 그거 먹는다 했잖아요. 마시멜로우 그러면 하나 지민이 줘보도록 한 개만 먹어요. 근데 그거 녹여 먹어야 되는데.
응?
자, 그럼 저도 하나 주세요. 아, 여러분들 부어보겠습니다. 야, 언니 하나만 줘봐요.
자, 어떤 거?
그거 초록색.
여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따가닥 부으면 되고요. 음,
Oh my god. Oh my god.
저거는 과일 맛이 나고요. 이거는 모르겠어요.
아이, 쿠키앤 크림.
음. 여러분들 약간 오레오 같은 맛. 아니, 오레오래. 그 뭐냐. 그거. 오레오 오즈. 그거. 그거 같습니다. 오, 이거고요.
저는,
미니는 요겁니다.
아, 근데, 예, 그때, 후르츠 먹방 그거 해가지고, 이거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맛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고 먹어야지.
아, 미안.
그 뭡니까 그게 다시.
아휴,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시멜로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보여요? 그래요.
이렇게, 어!
음.
흐른다. 어! 으! 정말 미워.
여러분들, 아, 음, 우리 서로 바꿔 먹기 할까요?
아, 그래요.
자요.
음, 음, 이거 과자 줄게.
근데 왜 난 과자 안 줘요? 음, 음, 음,
맛있지? 언니 것도 맛있네.
음.
음,
여러분들, 제 건 엄청 달콤하고요. 제 거는 완전 상콤합니다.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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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얼굴 보여줘야죠. 음. 여러분들 이거를 딸까딱해서 부어서 먹는 건가 봐요.
네.
음.
너무 상콤한데? 이거.
네. 아, 여러분들 오늘 밖에 비가 많이 오죠? 그죠?
제가 그래서 우산 부러졌어요. 어떡해요?
전 날아갈 뻔했습니다. 근데 안 날아가더라고요.
저는 못 걸어가겠어요.
음.
막 휘다가 휘다가 어떤 봉에 맞았어요.
음. 음.
태풍인 줄 알았다, 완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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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태풍인 줄 알았는데.
굿.
오늘 진짜 태풍인 줄 알았어.
미니언즈 여러분, 여기에 초코링 있네요.
<laughs>
초코링.
언니 목소리 귀엽다.
보여요? 아이고. 초코링.
언니 목소리 귀엽다.
누가요? 내가요?
언니, 응.
초코링을 보여주려 하는데 초코가 자꾸 탈출하네요. 일단 먹겠습니다. 음.
내가 입으로 구해줄게. 응.
음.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눅눅해지지가 않아요.
응.
음. 그 콘프라이트는 우유에 섞으면 어떻게 돼요?
녹아요.
눅눅해지죠? 근데 이거는
네, 눅눅해져요?
눅눅해지지가 않아요.
눅눅해지는. 네, 맞아요.
음.
어, 그래서 좋네.
어, 여러분들 굉장히 맛있습니다.
엄마는 저를 위해서 무지개 색깔로 샀나봐요.
음.
먹어본 적 있는데.
음.
롯데마트에 그거 팔거든요. 우유에 부어 먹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저는 비요뜨
비요뜨는 롯데, 롯데마트에 팔아요.
쿠앤크. 네. 음. 이거 그냥 어느 마트 가도 다 있습니다.
아니, 네.
지민이 거는 후르츠 링이고요.
네.
굳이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응.
음. 여러분들 근데 이거 먹는 거는 순식간인 것 같아요. 그죠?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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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습니다.
<laughs> 언니 왜 저래?
여러분들 안 보이겠죠? 음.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많이 꾸질하거든요.
저 이제 다 먹어요.
음. 음, 음. 음.
응!
여러분들, 저 마시멜로 한 개 먹었는데요. 음, 그냥, 그냥 달아요. <laughs>
근데 있잖아요. 저거, 어, 저게 약간 녹았어요.
음.
저거 약간 눅눅해졌어요.
음, 이것도 눅눅해지긴 하나 봐요. 근데 금방 다 먹어버려서.
음, 나 과자는 다 먹었고 이제 요구르트만 남아.
그죠? 음. 이게 과자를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왜 이거 딱 반으로 나누면 되지? 왜 여기를 조금 작게 하고 여기를 많이 했대?
몰라? 응,
반반이었으면 좋겠다. 반반.
응, 반반.
음. 음.
반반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음. 여러분들 지금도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아, 어떡해요.
음.
엄마 지금 다섯 시에 오거든요? 근데 엄마가 왜 안 오죠?
저 오늘 완전 바다 갔다 온 줄 알았잖아요. 물이 다 젖어가지고 신발이.
아, 그리고요. 저 우산도 부러졌다니깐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여기 밑에 사시는 분들. 저기 서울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거기는 비가 많이 안 와서 괜찮지만 여기 밑에 사는 사람들은 조심하세요.
네.
음.
진짜 비가 많이 오고 태풍 부는 줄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어, 저 우산도 날아갈 뻔했고, 아, 우산이 왜 부러지지? 어, 우산이 거꾸로 되다가 결국에는 우산이 부러졌어.
여러분들 다 먹었습니다.
끝이, 나, 아, 나, 야,
야, 비켜요. 다 먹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뭐야.
자, 자, 마무리. 마무리.
오늘은 비요뜨 먹방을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먹고 싶었죠? 친구들도 한번 사보고 먹어봐요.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